가로나 세로나 대각선으로 수의 합이 똑같이 수를 배치하는 문제를 마방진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의 종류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마방진의 간단한 형태의 그런 문제를 한번 알아봅시다. 자, 여기에 1에서 5까지의 수를 넣을 거예요. 1에서 5까지의 수를 넣어서 한 번씩 써놨는데 한 줄의 합이 서로 다른 답을 찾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합이 같게 하고 이렇게 합이 같게 하고 이 합과 이 합이 같게 하고 이 합과 이 합이 같게 하는데 얘와 얘와 얘가 합이 다 다르게 나오는 게 몇 가지가 있냐 이렇게 찾아보라는 얘기예요. 이걸 풀어보기 위해서 문제를 조금 단순하게 생각해서 1부터 5까지의 수를 넣긴 넣는데 가운데 수를 빼버렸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수가 이렇게 합이 이렇게 마주본 가운데 없어져 버렸죠. 일단 가운데를 빼고 이렇게 합과 이렇게 합이 같게 하는 게 몇 가지, 똑같이 세 가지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해볼까요? 1, 2를 넣으면 3 안 돼요. 3을 넣으면 4 안 돼요. 4를 넣으면 5. 4를 넣으면 5가 되면 2와 3이 이렇게 5가 돼요. 자, 이번에는 1에서 2, 3은 안 됐고 4는 됐고 이번에는 5를 넣으면 6인데 6은 2와 4로 만들 수가 있네요. 그 다음은 1은 5까지 다 했어요. 그죠? 그러면 2가 되나 보면 2와 3, 5인데 안 되고 1, 4. 1, 4가 되지만, 되네요. 1, 4가 되지만 아까 찾은 거죠. 그죠? 합이 똑같아요. 그래서 3은 고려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4, 6인데 역시 6은 1, 5 해서 아까 찾았던 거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5 집어넣으면 5는 7, 7은 3과 4 이렇게 해서 찾을 수가 있죠. 이렇게 찾고 나면 남은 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남은 수를. 자, 남은 수를 어떻게 집어넣는다는 얘기냐. 아까와 같이 찾고 나니까 여기가 1, 4, 2, 3 가운데가 남은 5. 자, 여기는 1, 5, 2, 4, 3. 그 다음 여기는 2, 5, 3, 4 해놓고 여기가 1 이렇게 되니까 합이 10, 합이 9, 합이 8 이렇게 다른 답을 찾을 수 있었다는 거죠. 얘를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정리를 한번 해보면 사실 1, 2, 3, 4, 5다. 그런데 이렇게 합이 같게 만들겠다. 가로와 세로. 자, 이런 문제를 만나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 이제는 가운데는 빼고 생각해도 돼. 왜? 요렇게 합을 구하나 요렇게 합을 구하나 똑같이 있는 수죠. 그래서 얘를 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렇게 같게 하자. 수를 같게 만들 때는 어떤 방법이 좋으냐? 아까는 선생님하고 이렇게 하나씩 넣어가면서 해봤지만 그렇게 많이 해보겠죠. 하지만 지금부터는 봐요. 많이 쓰는 방법이 짝지어 보는 거예요. 선으로. 무지개 그림이라고 많이 하는데 요렇게 짝지으면 5, 5 짝지었어요. 이거 남는 거예요. 뭐 이거는 남았으니까 가운데 들어가면 돼요. 또 1, 지우고 해보도록 하죠. 자, 또 1, 2, 3, 4, 5 이렇게 짝짓고 이렇게 짝짓고 남고 또 1, 2, 3, 4, 5 이렇게 짝짓고 이렇게 짝짓고 남고. 자, 이렇게 합을 짝지으면서 마주보게 집어넣고 남는 수를 중복되는 곳, 만나는 곳 가운데였죠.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이 그림을 잘 관찰해보면 또 마지막으로 규칙을 하나 정리하고 가면 가장 큰 수를 제외하고 이웃한 수끼리 무지개 그림, 가운데 수를 제외하고 무지개 그림, 가장 작은 수를 제외하고 무지개 그림, 이런 형태가 일반적으로 둘씩 짝지을 때 나타나는 형태라는 것도 한번 알아두면 직접 찾아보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문제를 한번 직접 여러 가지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